들려요? 들리세요? 들리세요? 들리시나요? 들리시는군요. 뭐가 좀 잘못됐나 봐요. 예, 아무튼 이렇게 회사를 제가 처음 이제 설립하고 나서 처음이네요. 이번 화 되게 재밌었어요. 보면서 저희 아까 저 메이크업 했을 때 제 메이크업 해주셨던 모자 쓰신 분이 또 저희 태인 팀의 메인 담당 우리 유라 씨예요. <laughs> 편집은 좀 됐는데 제가 되게 대사도 치고 막 장난도 쳤던 그런 기억이 났습니다. 그리고 너의 밤이 되어줄게 라는 곡이 어쨌든 오늘 공개됐잖아요. 어떠셨어요? 노래 되게 좋죠? 저도 이제 회사분들한테 전해들었는데 여러분들께서 윤태인 버전을 되게 좋아해 주신다는 그런 소식을 들었습니다. 그래서 포근한 이불 <laughs> 예. 그래서 오늘 밤 여러분들 포근한 이불 덮고 주무시라고 제가 노래 들리세요?
기도가 전해진 밤 나는 너를 찾아가 가만히 바라보다 어느새 다가가 난 to you.
노래 들리세요? 윤태인 버전이에요.
슬픔을 간직한 널 위로해주고픈 난 아득한 달빛 너머 너에게 속삭여 난 to you. 지금까지 받은 상처 모두 눈물에 담아줘. 빛의 조각들로 흘려버리게. 긴 하루가 지나 홀로 남겨져도 네가 더 빛날 수 있게 외롭지 않게 너의 밤이 돼줄게. 거센 파도를 지나 찬바람이 불어와도 내가 널 감싸 안아 지켜줄게. 언제까지나 함께 할게. 네가 힘이 들 때면 달려와 내게 모두 말해. 오늘도 널 그리며 내 안에 새기는 말 Love you. 짙어지는 이 긴 밤 한가운데 네 모습 어둠 속 별처럼 빛나. Oh yeah. 밝아질 아침보다 포근히 널 안을게. For you. 함께하며 만든 추억 모두 미소로 답해줘. 빛의 조각들로 반짝거리게. 긴 하루가 지나 홀로 남겨져도 네가 더 빛날 수 있게 외롭지 않게 너의 밤이 돼줄게.
임지성 씨, 저도 보고 싶어 사랑해요. 수영 씨, 혜영 씨,
거센 파도를 지나 찬바람이 불어와도 내가 널 감싸 안아 꼭 지켜줄게.
저도 보고 싶어 사랑해요. 나도 보고 싶어. <laughs> 지성이 형. 이제 제가 정말 좋아하는 파트가 나오는데 지성이 형이 멜로디를 너무 잘 불러놔서 사실 지성이 형 버전이 더 좋아요, 저는.
언제까지나 함께 할게. 깜깜한 밤이 너에게는 위로가 되길. 나의 하늘 아랜 빛나는 너만 있잖아. 존재만으로 반짝여. 내가 어두워질수록 넌 찬란하게 내 마음 비춰. 보이지 않아도 넌 내 품에 가득해. 긴 하루가 지나 홀로 남겨져도 늘 함께하는 나와 꿈을 꿀 수 있게 나의 빛이 돼줄래. 거센 파도를 지나 찬바람이 불어와도 널 지킬 수만 있다면 그거면 돼. 내 품이 포근한 밤이길. 내 품이 포근한 밤이길.
여기까지입니다. 습니다. 지성이 형, 진영이 형 왔었고, 또, 지성이 형 왔었고, 또 진영이 형, 상현이 형 왔었고, 그 다음에 또 환희 형 왔었고. 나도 보고 싶어. 나도 사랑해. 환희 형 너무 귀여웠어, 오늘. 너무 사랑스러웠어. 내 최애는 순남이에요. 아무튼 여러분, 내일 월요일이고 되게 노래 잘하시네요. 감사합니다. <laughs> 네, 월요일이고 해서 힘내시라고. 저는 요즘에 되게 저 여기 떴어요. <laughs> 그러니까 머리 감고 잠깐 누웠는데 뒷머리가 떠가지고. 저는 최근에 힘들 때 아니면 조금 힐링 받고 싶을 때 이 노래를 자주 들어요. 운전하면서도 듣고 일하러 가면서도 듣고. 많은 분들이 또 솔로 버전을 듣고 싶으시다라는 얘기를 전해 듣고 틀어봤습니다. 민호 형 hi. 네, 그렇습니다. 아무튼 예. 여러분들 이제 연말 얼마 안 남았잖아요. 남은 연말 잘 마무리하시고 또 새로운 한 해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요즘에 향수 막 이런 거에 또 관심이 또 <laughs> 많이 가고 있습니다. 요즘 이상엽 씨랑, 예, 상엽이 형이랑 연락해요. 네, 연락합니다. 기섭이 형 안녕. 예, 그냥 요즘에 그냥 촬영 끝나고 열심히 잘 지내고 있습니다. <laughs> 예. 되게 오랜만에 이 라이브를 해서 켜서 무슨 말을 해야 될지 잘 모르겠는데요. 아무튼 항상 감사합니다. 뭐 아직 한 해가 마무리되진 않았지만은 92년생 97년생에게 오빠라고 부릅니다. 준영 오빠 안 됩니다. 눈이 왔는데 눈오리 만들. 아, 저는 <laughs> 아쉽게도 올해는 눈을 보지 못했습니다. 이미테이션 촬영할 때 봤던 것 같은데 작년인가 올해인가. 제가 어제 백신 맞아가지고 집에서 좀 쉬고 있었습니다. 아, 여러분, 아이고, mahal kita. 아무튼 시간이 좀 늦었죠? 예. 네. 안녕히들 주무시고 새로운 한 주도 즐겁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이 참 어색하네요, 이게. 하다가 안 하다가 하다가 안 하다가 그러니까, 자러 가나요? 가지 마요. 아, 저 이제 대본 봐야죠. 네. 또 저에게는 새로운 친구를 맞이할 준비가 필요한 상태여서요. 안경 한번 벗어주세요. 네. 써도 되나요? <laughs> 자주 오세요. 네. 어색하지 않아요. 아, 전 되게 어색한데요. <laughs> 죄송합니다. 네. 아우, 이게 참 그러네요. 네. 아무튼 여러분들 화이팅 하시고, 네. 새로운 한 주도 즐겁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제가 무슨 말을 해야 될지 잘 모르겠는데. 네? 아, UNB 노래 들으시는군요. 감사합니다. 아니요, 귀엽지 않습니다. 그냥 약간 망가지는, 네, 고장나는 거죠. 예. 아무튼, 예, 제발 건강 챙기겠습니다. 네. 예, 괜찮습니다. 괜찮아요, 이준영 오빠? 예, 괜찮습니다. 아무튼 여러분들도 이 말을 몇 번을 하는지 모르겠는데 새로운 한 주 잘 보내시고, 네, 각자의 일터에서 힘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감사드리고요.
안녕히 주무세요. <laughs> 요즘 본 드라마 있어요. 저 너의 밤이 되어줄게요. <laughs> 아, 예, 춥지 않습니다. 제가 어색해서 계속 이러고 있는 거예요. 네. 아무튼 너무 감사드리고 저는 이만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들어왔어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라이브 자주 해주세요. 알겠습니다. 처음 들어오셨는데 제가 가버리네요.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예, 안녕히 주무세요. 예, 남은 2021년 아주 신명나게 살아가 봅시다. 네. 그리고 너의 밤이 되어줄게 항상 즐겁게 시청해주셔서, 그리고 또 윤태인 이뻐해주셔서, 조금 재수는 없는 친구긴 한데 그래도 되게 사랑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저도 응원 많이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다시 이제 또, 네, 뵙겠습니다. 그럼 저는 이만 물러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주무시고 화이팅! 네. 안녕히 계세요.